다윗의 삶은 이기는 삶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6절과 14절에 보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아람과 그리고 에돔과 블레셋 사람들을 통해서 이기게 하신 하나님. 근데 이 아람과 또 에돔 또 블레셋 사람들은 이 이후에도 열왕기 역대 이런 성경을 보면 끊임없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괴롭히는 공격자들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기도 하지만 70년의 그 포로 생활에 있어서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까지 끊임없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괴롭히고 공격한 족속은 블레셋과 암몬과 에돔, 모압 이런 나라들이고 좀 더 넓게는 세일산 거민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컬한 거는 세일산 거민은 이스마엘의 족속의 후손들이고 모압과 암몬은 이 아브라함의 그 조카 롯으로 인해서 생긴 족속들입니다. 에돔은 이삭의 후예 가운데 에서의 족속들로 인해서 세워진 나라들이죠. 그런 면에서 볼 때 어떤 면에서는 가까이 있는 사람들의 족속의 공격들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블레셋과 아람, 에돔 이런 그 지역들의 공격을 가장 덜 받았을 때가 이 다윗의 시대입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다윗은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느냐는 것이죠. 다윗을 특별히 더 사랑한 이유가 무엇이고 또 전쟁 속에서 이기게 하신 그 은혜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한 가지입니다. 다윗은 자기의 생각을 세웠어도 하나님의 뜻이 그것이 아니면 언제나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옮겨서 행했다는 것입니다.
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신 그 바로 앞에 사건은 성전을 건축하려고 준비한 다윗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는 성전을 건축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아주 그 성전 건축을 너무나 간절히 원했고, 그리고 성전 건축을 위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준비하고 하나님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자기는 백향목 궁에 있는 것을 여호와 궤, 하나님의 법궤가 이제 천막에 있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하나님 앞에 죄송스럽고 그리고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성전을 지면서 자기의 뜻에 의해서 성전을 짓고 그리고 자기가 만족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다윗은 자기가 성전을 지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준비되고 그리고 이루어졌지만 여호와 하나님이 다윗에게 성전을 짓지 말라 했을 때 그가 간절히 원했으나 그것을 과감하게 포기하고 다음 때에 하나님께서 빛나게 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부여잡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높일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자기가 생각한 것 때문에 그것을 밀고 나가서 이루고 자기의 뜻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 찬송이 있죠. 주님께서 가라 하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겠다. 근데 가라 그랬을 때 멈춰서 이제 갈 길이 보이지 않으면 사람들은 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갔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멈춰라 그러는데 그 앞에 이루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멈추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자기가 행하는 모든 것들을 멈출 것을 말씀했지만 사울은 자기가 멈추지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왕이 된 것을 후회하게 하시는 그런 인물이기도 합니다. 모든 인류 역사 속에서 특별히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그 이스라엘 민족, 이스라엘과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많은 왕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여로보암부터 시작해서 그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까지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긴 왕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또 남유다라 말하는 솔로몬의 르호보암부터 그리고 이제 그 모든 유다 왕들의 계보를 보더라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다윗과 같았더라 이렇게 말하는 왕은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대부분의 왕들은 다 자기 소견대로 행했다는 것이죠. 이 이사야 그 사사기에 보더라도 결국 무엇이냐면 하나님 뜻대로 행하다가 자기 소견대로 행했다라는 것이 마지막 일이고, 그리고 왕이 세워지기를 구하는 것도 이스라엘 민족들의 소견대로 구했던 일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신 삶은 왜 이기게 하셨느냐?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는 묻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꿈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성전을 짓고 하나님 법궤를 집어넣는 것은 정말 누구도 할 수 없는 하나님 영광을 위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멈춰라 이렇게 말씀한 것 때문에 다윗은 그것을 멈추는 과감한 용기를 냈고, 그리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 다윗 시대는 주변의 모든 국가들이 다윗에게 조공을 바치는 시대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 가운데서 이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 그 작은 나라에 조공을 바친 시대는 다윗이 가장 강력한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의 그 성전을 지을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다 가졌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다윗 너는 너무 많은 피를 흘렸다. 그래서 너는 성전을 짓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고, 그 피를 흘린 모든 것들도 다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피 흘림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왕이 되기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들을 위해서 다 피를 흘리고 왕권을 보호해내는 사울 시대의 그런 역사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피를 흘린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세상에 대해서도 우리는 마땅히 승리케 하시는 주님의 승리가 있지만 그 승리를 위해서 흘린 피들은 우리는 언제나 회개에 대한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서는 거룩함과 의로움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다윗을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신 것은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께 묻는 자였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자기의 강력한 그 요구와 모든 것들이 다 준비되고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다 그에게 굴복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룰 수 있는 환경이었지만 주님이 할 수 있는데 또 이루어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멈춰라 했을 때 멈추게 됨으로 말미암아 다윗은 그 모든 삶 속에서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윗이 힘이 있다고 그래서 꼭 전쟁에 승리하라는 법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것은 기적 중의 기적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리고성은 견고한 성이고 그리고 여리고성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누구도 정복하지 못한 난공불락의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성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심으로 성이 무너지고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아간이란 사람으로 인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되자 그 작은 어김 하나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어려움을 당하는데 아이성이라는 아주 작은 성, 아주 정말 쉽게 이스라엘 민족들이 정복할 수 있는 그 성에서 여호수아는 대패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이기고 지는 것에 대한 것은 어떤 경우에는 작지만 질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크지만 이길 수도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이 자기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능력의 힘으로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기도로 하나님께 묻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사람과 대적하여 싸울 것을 명령하지 않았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마귀를 대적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를 대적하라. 그래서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것은 그 싸울 만한 사람 속에 있는 마귀를 보는 눈이 열려야 인내와 온유함으로 싸워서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 속에는 두 가지 모습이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하나는 그 하나님의 형상을 지배하려고 이제 자꾸 파고드는 마귀의 역사, 귀신들의 역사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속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믿음이 우리 속에 충만하다면 싸우는 적들은 마귀를 대적하는 것 외에는 싸울 일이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다 주시는 것으로 말씀했는데, 주님께서 성령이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말씀하신 것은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너희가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시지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모든 싸움에 대한 가치는 영적 싸움이라는 거죠. 우리의 삶의 모든 가치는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영적 싸움을 생각하고 주님이 가라 하시면 가고 멈춰라 멈출 수 있는 이 믿음을 행하면 우리는 영적 싸움에서 반드시 이기게 하시는 성령의 동행을 이제 경험하게 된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모든 싸움을 이기는 것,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지어 무슨 도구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은 병든 자에게 손을 얹는 나으리라 하는 모든 것들은 다 영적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병마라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우리 삶의 모든 귀신의 계격, 마귀의 모든 권세를 물리치는 일들도 마찬가지고 귀신을 쫓아내는 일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제 회개하라 천국 말씀하시고 각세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모든 사람들을 고쳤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회복의 모든 역사는 다 영적 싸움에서 이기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그 뜻에 따라서 온유와 겸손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거룩한 분노는 일어나지만 사람을 대적하는 사람에 대한 분노는 우리가 일으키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죠. 해야 맞춰서 하는 것이 아니라 분노를 일으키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맞춰서 달래는 것과 그리고 내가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그것을 아주 담대하게 이기는 것은 사람의 그 삶에 있어서 다르다는 것입니다. 담대하라. 세상을 이겼다 말씀하시는 성령의 담대함으로 이런 모든 것들을 주님이 날마다 이기게 하시는 그 성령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삶을 위해서 우리는 성경 속에 있는 이제 다윗의 삶과 그리고 사도들의 삶을 우리가 잘 눈여겨보면서 왜 이기게 하시는가 하는 그 이유, 언제나 기도하는 일을 놓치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의 명령에 의하면 가지 않을 곳도 가야 됐고 가서 가고 싶고 꿈을 이룰 수 있는 것도 멈출 수 있는 일을 해낸 사람들이 성령 하나님께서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승리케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이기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영적 이제 싸움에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하늘의 정세와 권세 잡은 악한 영들과의 싸움인 것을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날마다 이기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날마다 기도하는 일을 게으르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 묻는 일을 이제 소홀히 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그로 인하여 멈춰라 할 때 멈추고 가라 할 때 가는 일이 내 인생의 생각과 내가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행하는 삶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높이시겠다는 약속을 우리 삶 속에 높이셔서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시는 삶을 날마다 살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호와 니시의 승리의 깃발이 높이 들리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 고유의 명절 추석의 쉼이 끝나는 날 이제 다시 주님 온 나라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제 일 속에 시작하고 학업 속에 들어갈 때 성령의 지혜와 명철과 담대함과 건강과 능력을 더하시고 성령이 동행하시는 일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신 것 믿고 감사하며 축복하고 오늘도 여호와 니시의 승리의 깃발이 높이 들리게 하시고 싱가포르와 황도와 시흥과 인천과 라오스와 그리고 이제 대만과 홍콩과 휴스턴과 뉴욕과 호주 타운스빌에 이르기까지 성령이 동행하시는 은혜의 삶들이 이루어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키시는 아버지 하나님, 동행하시는 주의 축복과 은혜가 넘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시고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시흥과 인천 내 성전에 달려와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성전의 복이 임하게 하시고 아버지께 영광이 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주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사하고 십일조 복이 넘칠지어다. 건강의 복이 넘칠지어다. 관계의 복이 넘칠지어다. 자녀의 복이 넘칠지어다. 성령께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아름다운 물질과 건강과 그리고 이제 전도의 사명 속에 살 수 있는 사명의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시고 믿고 감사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유통 충만케 하시는 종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